엄마를 왜 초대했냐면 엄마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었어. 근데 내가 고등학교 1학년, 아니야 3학년 때 얘기했나?
응.
그때 엄마한테 처음으로 커밍아웃을 했었는데
엄마 알고 있었어.
창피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창피한 적이 한 번도 없어.
힘들었죠. 처음엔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진짜 하나님한테 원망 많이 했어요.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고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로. 커밍아웃 뭐 이런 거 뭐 그런 것에 대해서는 부정하고 싶고 다시 돌아올 거다라고 믿고 아직도 기도하고 있고.
내 아들 태연 씨의 성향을 알고는 계셨어요.
네, 알고 계셨네요. 근데 부정하셨네요, 그죠? 받아들이기 너무 어려운.
10달 동안 품고 고생해서 낳은 아들이 남들과 다른 성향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엄마는 그걸 단시간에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지.
그렇지.
이게 어머니도 힘드시겠죠. 사실 태연이 입장이 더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이걸 다 부정하는데 나는 그렇지 않은데 그걸 숨기고 사는 게 안 행복하잖아요. 그러니까 형이 말씀하신 오늘 이쁘다.
오늘 예쁘다의 의미가 난 이거 같아.
예쁘다.
거기까지만 인정하고 싶어. 아들아, 오늘 이뻐. 오늘 이쁘다.
근데 형, 태연이가 안 보이는 곳에서는 어머니가 갑자기 땅이 꺼지시 한숨을 쉬시고 불안해하시고. 근데 막상 마주하면 내 아들한테 용기를 주는 거죠.
용기.
엄마로서.
엄마지.
네, 그게 나 그게 미치겠는 거예요.
그 블라인드에 내려가자마자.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석천 아저씨 어머님은 지금도 아들이 돌아오길 바란대. 그 많은 시간이 지난 지금도 아들은 다시 돌아오길 기도를 하신다.
창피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창피한 적은 없어. 창피한 적은 없어. 넌 내 아들이야.
응.
근데 우리 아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조금 다른 사람과 좀 다르다는 얘기를 듣고 부정하고 싶었어. 사실은. 엄마는 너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되게 싫어했어. 좀 혐오스러울 정도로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하나야. <laughs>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태연아, 아직도 엄마는 네가 다시 <laughs> 커밍아웃해서 다시 정상적으로 살 것만 같아. 어? 아마 평생 그럴 것 같아.
그냥 부정하겠다.
부정하고는 싶어. 근데 부정하게 돼버리면 내가 내 자식을 미워할까 봐. 내가 내 자식을 미워할까 봐. 부정도 못하겠어. 못하겠고.
엄마의 큰 마음이다.
너도 이제 나중에 부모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부모의 마음은 다 그런 것 같아. 욕심이라는 게 처음에 생겨, 자식한테. 내가 원하는 길로 갔으면 하는데 다른 방향으로 가고, 부모는 많이 힘들고 지쳐. 근데 태연이가 낳자마자 많이 아파서 병원에 한참 있었지. 한 달 있었고 또 다시 입원하고 한 3번을 입원을 했어요, 아기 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내가 신께 살려달라고 했던 게 아무것도 안 바라겠다라고 했던 약속을 난 지금은 생각이 많이 들어. 부모는 다른 거 없어, 태연아. 응? 건강하게만. <laughs> 몸 상하지 않게만. 네가 뭐 옷이 그렇고 머리가 그렇고 다른 사람과 좀 틀리다? 그런 모습 어떻게 생각하는 것 자체를 좀 버렸으면 좋겠어. 그런 너의 모습이 엄만 좋아. 창피하지 않아.
고마워. 근데
근데
내가 처음에 엄마한테 나다운 걸 찾았다고 했잖아.
음, 음, 음.
근데 그거 나 호르몬 맞을까, 호르몬 맞을까 생각 중이거든.
Oh my God, oh my God.
생각이 아니야. 근데 거의 결정 났어. 확신이야.
오늘 충격 고백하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아, 방송에서 이렇게 큰 고백을 하면 어떡해. My God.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던 얘기네. 그거는 태연아, 너 아직 20살이야. 응? 조금 더 생각을 조금 더 깊이 해보고 하면 어떨까?
아니 했어.
차라리 따로 사석에서 얘기하지 왜 여기서 얘기했어.
엄마는 내가 사석에서 얘기해도 그냥 회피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말한 것도 있어.
음.
아들이 아이 컨택을 통해서 엄마에게 고백할 정도면 진짜 많이 생각하고 결정한 문제인 것 같아요.
태연 씨 진짜 대단하다. 그 용기가 정말 대단하다.
나는 그냥 엄마가 나를 아들로 생각하든 뭐 딸로 생각하든 뭐 다르게 생각하든 그냥 나는 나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어,
내가 무슨 결정을 해도
어,
쟤는 그냥 태연이니까, 내 아들이니까 그런가 보다.
어, 음,
아, 이건 또 엄마가 전혀 예상 예측이 없었던, 아, 바로 답변하기가 만만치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내 몸으로 그냥 더 나다워지고 싶어서. 나는 나니까. 성별이 상관없지. 그냥 난 성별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
어.
내가 생각했던 질문보다 수위가 너무 세.
어머니 마음 이해해요.
어느 정도로 각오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나도 생각 많이 해봤고 함부로 맞으면 안 되는 거라는 거 알아.
그냥 엄마 바람은 그냥 <laughs> 김태현으로 그냥 살았으면 하는 게 엄마 바람이다. 그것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어. 진짜. 아니 뭐 만약에 뭐 간다고 하면 어떡해. 어떡해. 아.
지금 말하기 싫으면 말 안 해도 돼. 대답 안 해도 돼.
아니 할게.
내 모습이 이제 여성화되는 것에 대해서 엄마가 알아줬으면 좋겠어라는 이야기.
무조건 존중은 하는데 사실 충격적이네요.
과연 어머니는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대한민국 부모님들의 생각에서 이거를 바라본다 하면 지금 결정할 수 있는 부모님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명한 차이가 있어.
그렇지.
아들은 많은 생각을 하고 이걸 결심하고 이야기해야지 하고 나왔지만 어머님은 이야기를 지금 아들의 입으로 처음 들었고 아들을 데리고 갈 수도 있고 더 생각하고 더 연구해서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서 고쳐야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텐데 짧은 시간 생각하고 아니 할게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어머니가 힘든 현실을 받아들이고 아들의 손을 잡아줄지 뿌리칠지 어머니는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대답 안 해도 돼.
아니, 할게. 네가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1학년 때인가 그때 그 얘기했을 때 엄마는 이미 한 번 말을 잃었었지? 어? <laughs> 아, 그 후 계속 이제 변해가는 너를 이제 바라보면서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야. 왜 모르겠니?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진짜 염려가 돼, 솔직히. 어떻게 보면 지금 방송으로 다 <laughs> 공포하는 거잖아. 어? 아, 걱정돼, 엄마는. 이 방송에 다 나가고 나면 우리 아들한테 상처받는 악플이 달리면 그게 제일 걱정돼. 그게 제일.
자신은 두 번째.
나도 이제 아직 어리긴 하지만 분별 가능하니까 웬만하면 엄마한테 피해 안 끼칠 거고 엄마 속상하지 않게 할 거야.
엄마는 그런 게 아니야, 태연아. 그냥 네가 아플까 봐 그러는 거야.
아니야, 넌 엄마 속상하게 하지 않았어. 여태까지. 너 방송 보면서 엄마 맨날 웃고 1호 팬이잖아, 엄마가. <laughs> 그치? 그냥 네가 후회 없는 삶 살아. 엄마는 그걸로 돼. 그걸로 돼. 건강하기만 해.
멋진 엄마야.
응원해줄게.
그 얘기가 너무 듣고 싶었어. 응원해준다는 얘기.
항상 응원해, 엄마. 엄마, 우리 아들 보고 싶어서 인스타 맨날 열어. 너 춤추는 거 매일 보고. 엄마 너 많이 사랑해. 항상 응원해줄게. 힘내.
야.
기왕 사는 거 멋지게 살아봐.